비주얼 미쳤다. 과연 맛이 있을까요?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의 음료수, 말이 어눌하네요. 오늘의 음료수 파워에이드. 오랜만에 파워에이드를 먹어볼 거예요. 지금 의자가 상태가 좋지 않아서 좀 삐그덕거리는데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받침대가 없어서 <laughs> 휴지 위에다가 이렇게 받쳐서 먹, 먹어보려고 해요. 제가 마라샹궈 처음인데 한번 먹어볼게요. 버섯부터 먹어볼게요. 팽이버섯. 근데 색깔이 엄청 보통 맛 시켰거든요. 근데 색깔이 이렇게 빨간. 음, 맛있네요. 지금 집에 지금 청소 중이라서 정리, 아, 집 정리 중이라서 뒤에 더러운 거 양해 부탁드려요. 또 이렇게 위치를 바꾸니까 마라샹궈가 잘 안 보이네. 어떡하지? 일단 먹겠습니다. 맛있네요. 맛없으면 어떡하지 이러고 그랬는데. 팽이버섯이랑 그 버섯? 음. 단무지도. 여기 단무지는 되게 작아요. 깍두기 단무지가. 이 버섯이 너무 맛있다. 팽이버섯. 팽이버섯이랑 이렇게 중국 당면이랑. 다들 지금 야식 먹을 시간이지 않나요? 음. 아! 이 버섯 넣어주지 말라 했는데 넣어주셨어. 이렇게 버섯이랑 이렇게 음. 먹을 때 이렇게 다 묻는 거 국물. 보통 맛으로 했는데도 약간 매콤하네요. 딱 먹기 좋은 매콤함. 청경채랑 이렇게. 너무 맛있다. 어, 여기 팽이버섯 있다. 여기다 싸먹어야겠다. 어디 갔어? 이렇게 보이시나요? 팽이버섯이랑 두부. 음. 이 소리 들으시나요? 팽이버섯?
미쳤어. 제가 원래 먹는 게 느려서 음, 영상이 좀 길 수도 있어요. 중국 당면. 음. 이것도 먹어볼게요. 분모자. 음. 저희 엄마는 분모자 제일 좋아하더라고요. 쫀득쫀득 떡 같다고. 마라탕이랑 마라샹궈랑 비교를 해보자면 마라탕은 약간 국물이 있잖아요. 그 건더기에서 같이 나오는 국물? 그거랑 먹었을 때 그게 되게 맛있는 것 같고, 마라샹궈는 뭐라 해야 되지? 어, 오늘은 내가 국물 있는 걸 좀 먹기 싫어. 그럴 때 약간 곱창볶음처럼 그런 볶음이다 생각하는데 거기에 약간 마라 맛이 추가됐다? 이런 느낌? 딱 그런 느낌 같아요. 진짜 딱 한국인이 먹기 좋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저는 뭐지? 국물을 자체를 원래 라면을 먹든 뭘 먹든 국물을 잘 안 먹거든요. 그냥 건더기만 먹는 편이지. 그럴 때 좋은 것 같아요, 마라샹궈가. 근데 또 이게 마라탕 지점마다 다르겠지만 여기 마림소라였나? 어디였지 이름이? 아무튼 여기 거는 한국인이 먹기 좋은 것 같아요. 어? 아, 이게 옥수수, 옥수수면인가 보다. 완전 뭉쳤네. 근데 여기 면이 되게 많이 들어있네. 거의 절반은 면인 것 같아. 근데 막 이거 막 마라샹궈 리뷰 보니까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된다 하는데 여기는 별로 안 짜네요, 생각보다. 그냥 먹어도 괜찮아요. 입술에 다 기름이 묻어서 입술 뜯은 날에 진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완전 쓰라릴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절대 일 인분이 아닌 것 같아요. 양이 너무 많아.
이게 맛이 있나? 저는 이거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봐서. 이게 뭐, 무슨 버섯이었지? 기억이 안 나는데 좀 거리낌이 있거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약간 도전정신. 제 스타일은 아닌 걸로. 어? 메추리알인가 이거? 뭐지? 완자인가? 먹어볼게요. 음, 피시볼.
이제 영상을 끄고 올게요. 그럼 빠빠이, 안녕. 다음에 만나요.